네, 안녕하세요. 카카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 속 차량은 올뉴 카니발입니다. 대표적인 국민 아빠차입니다. 9인승 럭셔리 모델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전 차주분도 역시 한 가족의 아버님이셨고요. 차량 가족 나들이용으로 잘 사용하셨다고 해요. 하시다가 최근에 캠핑카를 구매하시고 이 차량을 정리하셨어요. 2016년식 15년 6월에 출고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12만 9천 킬로, 간단한 접촉사고가 있으셔서 우측 휀더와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를 교환한 차량이고요. 큰 사고는 아니셨다고 고객님께서 얘기하셨지만 실제로 차량은 보시면 만족스러울 정도의 가치를 보여주실 것 같습니다. 차량을 한 바퀴 둘러보고 나서 저희가 첨부하는 성능점검 기록부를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주행거리가 13만 정도 되는 차량인데 그에 비해 금액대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실내, 외장 모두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가져가셔서 딱히 손보실 게 없다는 점, 그리고 저희가 출고를 하면서 기본적인 패드류나 오일류들을 체크하고 나갈 거기 때문에 나가셔서도 기본 경정비가 필요 없다는 점, 실내에다가 매트 위에다가 보조 매트를 하나 더 깔고 사용하셨기 때문에 실내가 상당히 관리가 잘 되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이 집중할 포인트이십니다. 트렁크에도 아래쪽으로 기본 돗자리와 매트를 깔고 사용을 하셨어요. 상당히 비교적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옆쪽으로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들도 거의 없습니다. 차량은 기본 그레이 내장을 가지고 있고요. 시트 상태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해지거나 어디 틀어지거나 한 곳이 없고요. 뒷좌석 역시도 시트 사용감은 나쁘지 않습니다. 가장 주목할 포인트가 뒷좌석에 오르내릴 때 뒤에 성인이 타느냐 아이들이 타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승차하는 발판이 굉장히 노후가 많이 되거든요. 밟고 올라가면 기스가 반복적으로 발생을 해서 이 모양이 유지가 잘 안 돼요. 근데 이 차량은 성인들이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뒷좌석까지도. 시내 주행을 한 차량이라고 판단이 딱 되는 정도의 차량입니다. 비포장 도로가 많은 곳에서 사용되던 차량은 안쪽으로 저희의 세척이 닿지 않거나 손이 닿지 않는 부분들은 대부분 이제 저희가 세척을 하고 난 후에도 흙먼지가 보이는데, 차량 이렇게 도심에서만 운행이 되는 차량들은 저희의 세척으로도 이 정도의 깨끗함을 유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시내에서만 운행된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이 정도의 그 디젤 엔진음은 저희 영상의 앞선 영상들에 많이 나왔듯이 딱 현대의 느낌을 그대로 이제 가져와주는 디젤 엔진의 소음인데, 이 잡음들이 현재 존재하지 않고 수리를 요하는 부분이 없다는 걸 확인시켜 줍니다. 소리로도 확인을 시켜주고 저희가 출고를 하면서도 점검을 할 예정이고요. 주행거리 12만 9,237km 주행 중입니다. 버튼의 까짐이나 실내 내장재의 사용 흔적이나 기스 등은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는 좋아 보이고요.
내비게이션은 사제입니다. 아이나비가 들어있고요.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고요. USB와 AUX가 있고, 운전석으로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있고, 조수석으로는 열선 시트만 있어요. 핸들 열선 당연히 있고요. 카니발은 아주 대표적으로 수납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요. 이 공간 이외에도 뒤로 밀어주면 이 공간이 전체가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옆으로도 수납 공간이 있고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겠죠. 하이패스는 당연히 존재하고요. 블랙박스도 존재합니다. 룸미러 위에 그 실내 룸미러 그 뒷좌석에 앉은 자녀와 눈을 마주칠 수 있는 거울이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크루즈 컨트롤은 들어가고요. 블루투스 당연히 들어가고요. 뒷좌석의 공간은 당연하지만 편안하게 오르내릴 수 있을 정도이고요. 시트가 앞뒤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앞뒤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컵홀더는 뒷좌석용 컵홀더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갑니다. 전실장이 앉았을 때 이 정도의 느낌입니다. 180이 넘는 키를 가지고 있고요. 몸무게는 공개하지 않지만 굉장히 덩치가 있는 편인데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력을 보여줍니다. 뒤 트렁크에 간단하게 트렁크 몇 개를 싣고 최소 6명이서 아주 편안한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잠도 잘 수 있고 여행을 즐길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정말 주무시진 마시길 바랍니다. 차량들은 대부분 이제 실수로라도 천장에 이연물이 많이 묻는 편인데요. 실내에 보여지는 천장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3열에도 컵홀더가 있습니다. 물론 양쪽 다 있습니다. 3열에도 에어벤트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더운 여름에 에어컨을 틀고 이동을 하시고 추운 겨울에 히터를 트실 때도 3열까지 전부 따뜻하게 이동하실 수 있다는 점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1열의 공조기와 2열의 공조기가 별도로 존재하는데 2열의 공조기를 작동시키면 이렇게 바람이 나옵니다. 이 암들에서 느껴지는 소리나 덜컥덜컥거림, 찌그덕찌그덕 소리들은 전혀 안 납니다. 아무리 평지여도 완벽하게 일자는 아닌데 약간 꿀렁꿀렁 하거든요. 이런 곳에서조차도 소리가 나요. 지금 전혀 그런 잡소리 없고요. 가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짤막하게 한 40km가량 정도를 가속을 해보았는데 소음 전혀 없고 가속 잘 이루어지고 감속 역시 잘 이루어집니다. 이 차량은 외장 관리 그리고 실내에 엄청난 관리를 잘 이루어 놓았다는 부분이 저희가 추천드리고 싶은 셀링 포인트입니다. 현재 7년 정도 주행 중인데 이 정도면 사용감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 있어야지 정상적이거든요. 실내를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다는 점이 저희가 추천드리는 포인트니까 참고하셔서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차량의 저희 카카카 판매 금액은 1,450만 원입니다. 항상 좋은 차를 가져와서 좋은 차량으로 만들어서 소개드리려고 노력하는 카카카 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